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이맘입니다. 다비다을이는 어린이집 갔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9시 22분이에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비다을이가 일주일 내내 열이 나서 많이 아팠거든요. 지금은 다행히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어요. 오늘은 제가 평소에 너무 관심 있었던 제품인데 같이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요. 이 제품은 아쿠아픽 구강세정기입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공식 추천품이고요. 제가 구강세정기에 대해서 왜 관심이 있었냐면요, 우연히 어떤 치과의사분이 하시는 유튜브를 보게 되었는데 치아와 잇몸 사이에 음식물이나 세균이 정말 많이 껴있대요. 근데 그거는 칫솔이나 치실 등으로는 깨끗하게 제거하는 게 쉽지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많이 사용하는 게 이 구강세정기더라고요. 크기가 적당해서 휴대용으로도 딱 좋아요. 구성품에는 팁이 하나 더 들어있고요. 이건 충전기인데 당연히 욕실에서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물이 묻거나 하면 고장날까봐 걱정을 했는데 이 제품은 무접점 충전 방식으로 욕실에서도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엄마 이것도 하라고?
응.
이거 다 입고 이거 다 입을 거야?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 다리. 아, 아, 에, 라, 라, 라.
잠깐만. 엄마 여기다 물 좀 넣게.
뭐야?
이거? 이거 엄마 칫솔, 새로 생긴 칫솔.
이다.
이다비도? 엄마 하는 거 볼래 그럼?
어. 이다, 이다, 이거.
이렇게 물 넣고 칫솔로 칫솔.
엄마 이거 어떤 위험해?
위험한 거 아니야. 이거를 엄마 하는 거 봐봐. 가요 넣고.
나 이거 해볼래.
응. 이렇게. 이 해볼 사람. 이 해봐. 다비 이 해봤어? 누가 해볼래?
아이가.
이.
아이가 잘하네.
이 해봐. 엄마 봐봐. 응. 아무것도 안 나와. 봐봐. 물총. 이.
이거 한 번 더 해볼래.
그래, 알았어.
이.
오, 다비 용감해. 해봐. <laughs> 한 번 더. 이, 어. 다비.
아이고.
아리.
다 했다 이제.
다 떴네.
다 썼네. 내일 또 하자. 손 다.
아빠한테 보여줘야 했어.
아빠도 보여줘야겠다. 그래. 그럼 저도 한번 사용해 볼게요. 먼저 물통에 물을 채워줄게요. 저는 시린이 증상이 있어서 미온수로만 사용해요. 모드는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소프트 모드로만 사용해 볼게요. 저도 천천히 아직은 적응하는 단계라서요. 지금 제 입안에 엄청난 물줄기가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물줄기가 강하지만 전혀 아프지는 않아요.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요, 치과에서 스케일링 받고 나온 느낌 아시죠? 그 간호사 선생님이 옆에서 쏘던 물줄기였나? 그때 생각이 나면서 엄청 시원하고 치아 사이가 약간 다 벌어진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남편분들께도 진짜 강추해요. 남편한테도 한번 해보라고 했더니 한 번에 클린 모드로 진짜 잘하더라고요. 클린 모드 진짜 세거든요. 저는 이거 너무 세서 못해요. 둥이들은 치아가 다 붙어 있어서 관리를 잘 해줘야 하는 구강구조예요. 아이들 치아 관리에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해주는 건 아니지만 고기를 먹었거나 외식을 했을 때는 꼭 사용해주는 편이에요. 아쿠아픽 물줄기의 강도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레고에 콕콕 박힌 이 끈적한 쌈장도 깔끔하게 다 제거해줍니다. 오늘 영상은 아쿠아픽 구강세정제 리뷰 영상이었고요. 다음 주 일요일 오후 9시 브이로그에서 만나요. 안녕!